자, 방어구 좀 물어보죠. 일단 방어구 다크셋이, 음, 다크 방어구. 그렇다고 보이죠? 이게 다 다크 방어가 아니면 이제 저렇게 일단은 버틸 수가 없, 없고요. 다크 방어구. 음. 그죠? 아이씨가 또 이상한 거 보여주는 거 아니에요? 헬주닉이란, 아이. 이걸 어떻게. 아, 이거 이상한데요, 이거. 아, 지금 충격적인데. 이걸 어떻게 이렇게 버텼죠? 아, 이상. 다크 방어구로 안 하고, 그걸로 그렇게 좀. 아, 이거는 이상한데요? 아, 참 이상한데. 헬이에요, 헬. 헬세. 아, 이거 뭐 컨트롤이라는 얘긴데. 에이, 이상한데요, 진짜. 아, 이제 레, 레어 세팅 한번 물어보죠. 어, 마방이요. 마방하고. 아니, 설마 이것도 이상한 기본 마방 보석인가요? 아, 지금 찍어서 보여줬어요. 아, 지금 팔 셋이요. 개쩐디 캐릭인데. 아, 이게 설마. 아, 이거는 지금 충격적인데요? 아, 이렇게 버티고 교전, 쟁파티 점사까지 버티면서 지금 흔들어주는 제조 지금 위자가, 아니, 예, 교전에 차고 하는 걸로 보여. 아, 탄자나이트. 아, 이건 다 차고 있는데, 탄자 사 단인데. 이거는 다 차고 있는데, 대부분이요. 교전하려면. 그죠? 탄자는 다 차고 있죠. 지금, 예?
아, 자, 자캔 귀걸이. 아, 이거 프레야 목걸이. 아, 이거 아닌데요. 이거는 지금, 아, 최상급 수 귀걸이 효과. 영혼도 아니고요. 이거 지금, 아, 이거, 자, 영혼이고요. 이건 영혼이 아니에요. 자켓은. 프레야만 지금, 아, 이게 이상한데요? 예? 아, 이게 몇 개 또 인벤에 있는 거 지금 보여주는 거 아니에요? 에이, 인벤에 좀 따로, 따로 지금 있는 거 지금 보여주는 거 아닌가? 아, 이거 캐론님도 지금 말 딱 나오는, 저게 말이 되냐? 지금 이 얘기 딱 나오는데. 아니, 교전에 차고 하는 거. 하는 거 좀. 아, 수호의 무력 효과. 아, 이거. 천상의 씨피 증폭 쿠키 이런 거 빨고 지금 한, 한다는데. 아, 이게 지금 믿을 수가 없는데요. 아, 방어구 일단 팔 세. 마방도 그렇고요. 보석, 그럼 보석 좀 다. 아, 이거 이, 이상한데요, 진짜. 아, 이게 정말 이건 컨트롤이라는 얘긴데. 컨트롤 이게, 아, 이 정도 교전 능력이 발휘 되나요? 아, 지금 캐론님도 지금 계속 하는데, 말이 안 된다고 지금 계속 하는데. 아무리, 아무리 저기 컨트롤이 뛰어나도. 아, 이 바이탈 스톤. 에, 사 단. 에메랄드. 사 단. 예, 사 단 같은 건 좀 돼 있고. 펄 사 단. 이 정도 사실 다 찰 수 있는 건데요. 아, 이상한데요. 이 문신은 설마 카리 문신 아니겠죠? 문신은 카리 문신. 문신이요? 문신 자체는 지금 기본적으로 아마, 어, 인트 쪽 올, 인트 쪽, 인트, 인트 올린 거겠죠? 예. 인트, 인트 올리는 문신을 아마 했을 거. 예, 그건 좀 맞고요. 그건 기본 문신인데. 아, 다른 거 뭐 좀, 그런 거 뭐 아가시온 같은 거. 나 뭐, 다른 거 찬 거 있나 물어봐야겠는데. 이게 지금 이상해요. 자, 이게 지금 이대로라면은 지금, 아, 자비 위자 분들도 충격인데요. 아, 프레야. 지금 다른 거 뭐 있죠? 방어구, 문신, 보석, 레어 마방인데. 아, 이게, 예, 이거 프레야, 이 정도 하나인데. 에, 아, 이게 어떻게 된 거죠? 무기, 무기는요? 자, 무기. 설마 무기까지 지금. 아, 이게. 이게 지금 자비분들도 한, 할 말이 없는데, 사실 이거 보면. 장비 훨씬 상위 세팅 자비분들이 있는데. 예. 이렇게. 예. 예, 충격받겠는데요, 지금 자비 위자분들은. 아, 이거는. 예. 칠 축 앞으라는데, 아, 이게 정말. 아, 이 세팅을 정말 충격인데요. 아, 이거는 완전히 지금 주바리 세팅 볼 때보다 더 충격인데요. <laughs> 아, 이거 정말. 아, 예. 이거까지 설마, 자, 얼른 재측 한번 해보고요. 지금 다른 거 어떤 뭐가 지금 변수를 줄 만한 게 뭐 있나요? 지금 방어구, 보석, 마방, 문신, 그 다음에 아가시온 쪽 뭐 이런 거, 다른 거 뭐 있나요? 없죠? 예? 그 다음에 무기인데, 무기 옵션 같은 걸 일단 한번 보고요.
예, 얼른 좀 보여달라고 해야죠. 아, 아, 무기는 마지막 자존심이다. 아, 자, 옵션 보기. 예, 뭐 혹시 그 저기 뭐, 어, 옵션 한번 보고요. 아, 이게 지금 뭐 칠 축 아퍼 무기라는데, 일단 옵션 자체가 뭐 좀 어떻게 됐나. 음, 재촉하고, 자, 에, 재촉을 한번 해보고요. 아, 어. 탈리스만 혹시, 예, 탈리스만 같은 것도, 예. 이게 혹시 지배자 벨트 같은 거 이런 것도 차고 있나요, 혹시? 이런 좀 안 보여준 거는 최상위 뭐 지금 세팅이 돼 있나요? 혹시? 탈리스만이라든가 벨트 뭐 이쪽에, 예? 음, 자, 아, 이거, 예, 전화 안 되는데. 자, 일단 지금까지는요. 아, 굉장히 충격적인데요. 이게 사실 지금, 자, 풍월만장님 세팅은 사실 이거보다는 뭐 비교할 수 없이 좋죠. 아, 같은 네크로 계열이고. 예. 아, 이게 지금 개주발 사실 세팅 같은 거 힐러 세팅이요. 굉장히 잘 돼 있죠. 도찐도 마찬가지고 시어 최상위 세팅 근접된 세팅이고요. 개궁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주발이, 주발이 양대 시어 중에 주발이 세팅은 굉장히 효율적이고요. 그래서 이해는 가요. 예. 전설의 여신 시야 랭커라든가 시죠. 그건 굉장히 효율적으로 세팅을 했기 때문에, 아, 이게 컨트롤하고 결합해가지고요. 이 정도 세팅으로 효율적으로 어떤 공격, 이런 쪽에 위력을 발휘했구나. 그래도 그렇게는 이해는 되는데, 이거는 지금 개쩐디 세팅은 지금 <laughs> 이거 이상한데요. 정말. 예. 아. 예, 지금 엘프님 말도 물락으로 힐러가 공수 못 따라가면 이렇듯이, 아무리 컨이 된다고 하더라도 지금, 예? 지금 위자가 더군다나 로브 계열인데, 아, 공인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하고요. 아, 이게 지금 성원의 의미로 또 주셨는데, 예, 비제이한테는 이제 힘이 되고요. 성원이 되고요. 아, 개쩐디. 자, 시청자분들 중에 지금 개쩐디 장비 세팅 지금, 예, 이걸로 지금 여지까지 보인 그 교전 위력이 나온다 생각하시는 분 있나요? 예? 예, 이 진짜 이대로라면은 자비분들도요, 반성해야 되겠는데요. 예? 장비 탓만 했는데, 그죠? 자, 장비 탓만 했죠? 예. <laughs> 지금 좀 많이 못 죽여요. 자, 이게 지금 화력이 아니고, 어, 개궁디 나와서 치고요. 일단 개쩐디 나머지 장비를 좀 보죠. 일단 개쩐디 지금 탈리스만 같은 거, 뭐 벨트 지배자 혹시 차고 탈리스만도요, 뭐 돼 있는지. 예. 예, 지금 나왔죠. 향상된 용사의 순간 체력 회복제. 아, 물약이라는 거고. 예. 최고급 투지. 예. 혼돈의 체력 회복제. 이런 거 빨고. 세븐 사인은. 자. 예, 특급 마법. 아, 이것도 기본이에요. 특급 마법 장식. 예, 아이도스 벨트 방어. 베니르, 아, 이거 참. 팔 단계 기본이죠. 아, 이거는, 에, 신비한 탈리스만 올리는 거고. 기간제로요. 피방용 탈리스만, 속성 증가. 이런 걸 활용해가지고 완전히 컨트롤로 교전했다는 건데. 에, 엘프공님 말은 지금 이거 다 차도 죽는다는 건데. 자, 아, 슈트 진흥, 피씨 슈트 체력 두 개를 지금 적절히 상황에 맞게 활용해준다, 지금 이 얘기고. 아너스 티아라. 에, 이거는 지금 아너스 지금 캐 해서 나오는 거고요. 이거는 뭐 그냥 침복혈 분들도 다 얻는 건데. 자, 이거, 아, 충격인데 진짜. 아, 무기, 이 설마 무기 옵션 삼 옵인가요? 삼 옵. 삼 옵 달고 지금 보충한 건가요? 어떤 마력이나 체력 세팅 같은 거 좀 해놓고. 지니어서. 아, 이 충격인데, 쇼크인데. 지금 다 봤죠? 나머지 장비에. 에, 방어부터 지금 마방, 탈리스만, 보석까지 다 보고 지금 했는데, 이걸로 과연, 에, 무기라도 삼 옵이라면 이해가 되는데, 지금 이해가 안 되고요, 다. 예. 무기라도 삼 옵은 들어야죠. 이, 다, 시라포집, 이게 아니겠죠. 야, 이게 참. 소환수 잘 빼고, 물약 잘 빨고. 에이, 이거. 자. 이거는 지금 우리가 예전에 학창시절에 많이 듣던 거죠. 탄자나이트 잘 활용하고 한다. 에스 어떻게 갔냐. 학교 수업에 충실했다. 지금 이 얘기예요. 이거 지금. 아이. 참. <laughs> 참. 그죠? 이것이 사실 그 얘긴데. 아이, 참, 무기라도 좀. 무기 좀 옵션. 어차피 다, 예, 다 보여줬으니까. 아, 이거 정말 충격인데. 이거는 지금 자비분들 만약에 지금 풍월만장님 보면 지금 별 생각 다 들겠는데요. 예. 탄자 지금 사 단. 탄자 사 단. 예, 뭐 오 단도 아니고. 삼 단까지는 뭐 누구나 다 하는 거고, 사 단도 사실 약간 투자만 하면 다만. 예, 무기는 곤란하다. 투, 뭐 옵션만 일단 알려달라고 그러죠. 옵션만. 옵션이요. 어차피 지금 뭐 무기는 공격하고 관계된 거니까요. 옵션이 지금 삼 역시, 에이, 이게 영향이 좀 있는 거겠죠. 설마 이게 지금, 예, 옵션 좀 불러, 불러달라고. 예, 옵션이요. 옵션 좀 불러달라고요. 삼업이긴 삼업이다 이건데. 어차피 무기는 공, 예. 미스틱 오 단, 마법 크리 데미지 칠 퍼센트. 예. 이건 다 하겠죠. 어차피 위자계열 하시는 분들. 예. 예. 그죠? 음.
에. 그 다음에는 아마 저기 피통하고, 그렇죠? 에, 에이치피. 에, 피통 관련된 게 역시 이, 이, 있죠, 이게. 그렇지 않고서는 에이치피요. 어, 여기 아큐맨. 예. 역시 그 정도는, 그렇더라도 이거는 사실 크게 뭐, 음, 피통, 마지막 또 피통. 에, 피통 돼 있어요, 두 개. 에, 두 개를 삼억. 에, 그렇더라도 진짜 무슨 고가의 세팅은 아닌데. 아, 그거는 굉장히 효율적으로 돼 있는 건데요. 야, 정말 이거. 에, 이 정도, 아, 충분한데, 지금, 자비분들. 이 정도 뭐 사실 위자, 마력하고 피통 돌리는 거, 아큐맨 쪽하고 피통 돌리는 거 세팅하고. 이거는 좀 충분한데. 나머지 장비도 물론 충분하죠. 지금 여기 자비분들 다, 에, 이 정도 이상은 다 가능한 분들이 세고 셌는데. 아, 여기 풍월마장님도 세팅 비교하면 하늘과 땅인데요. 완전히 그 다크셋에 풍월마장이 레오도 저 상위 레오고 지금 다 돼 있는데. 아, 음. 엔샵 버프 네 개다. 에? 이거 좀, 이게 어떤 거 어떤? 아, 이게 엔샵 버프. 아, 어떤 거죠? 그럼? 계정 결제로. 아, 이거는 이제 도움이 되겠죠. 음. 야, 요, 요, 요렇게 되면 약간 이해가 좀 되겠죠. <clears throat> 음, 그죠? 평화로운 기란, 전국 노래자랑 빼고, 에, 나머지. 아, 전장의 함선, 데미지 감소, 디버프 저항 십 퍼센트 증가, 이거랑 방어력 십 퍼센트, 마방 십 퍼센트, 활, 석궁 내성 십 퍼센트 증가, 이거 다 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냥의 함성, 공격력 오 퍼센트, 마법력 오 퍼센트, 물리 크리티컬 확률 이십, 마크리 확률 이십 퍼센트, 석궁 사정. 아, 예, 이거, 이거였네요. 이거. 그죠? 아, 지금 이해가 되죠? 네 개요. 엔샵 버프 지금 네 개를 전장의 함성, 사냥의 함성 이, 사냥의 함성, 용사의 기본 이, 이거 네 개를 전부 다 키고 한다는 거죠. 투자를 해가지고. 예. 예. 제가 못 이기죠. <laughs> 개천대끼리 일 대일로. 탱이 못 이겨요. 예. 아, 이거는 이해가 가고요. 음, 나머지 장비, 그 다음에 물약, 에, 그 다음에 무기 옵션 최대한 활용하는 거요. 피통이란 거 좀 마력 관련. 이게 비밀인데요. 이 효율적인 세팅, 그 다음에는 물약 컨트롤, 완전히 개인적인 능력.